어제 찍었나?
어. 백일 선물이야. 잡아봐. 잡아봐.
손목에 걸어줘.
그래, 이렇게.
손목에.
예쁘게 해.
와, 감사합니다. 좋아하는 것 같은데?
표정이 이건데 분유나 가져와.
진짜요?
와.
될까요? 갑니다. 슉, 슉. 아이, 귀여워. 어머나, 너무 잘 어울린다. 그럼.
고모부가 줬어요?
이거 좋아.
너도 아빠 닮아 금 좋아하는구나.
금치료 당했어. 됐어. 금치료 당했어, 금치료.
금융치료. 금. 고모한테 그러면 안 돼.
정말 정말. 그렇게 편했니? 비대라 생각하는 거 아니지?
까꿍. 까꿍.
아, 예뻐. 예뻐. 너무 귀여워. 울려? 안 돼, 안 돼.
물 먹여, 물.
아, 물을 먹이라고?
어. 저병에다가.
응. 내가 지금 안고 있는 중이라 <laughs> 물을 줄 수가 없네.
여기, 여기, 잠깐만.
잘 안 웃으니까.
안녕하세요.
지금 기분이 안 좋다니까 놀아야 되는데 시끄러우니까 안 온다니까.
기분 아니 좋아서. 할머니 놔주세요. 좋아요. 왜 할아버지가 보고 있대.
왜? 네, 아니야.
이거? 이거?
어, 야.
숨 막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나 피클이 있는 줄도 몰랐어.
잘라야 돼. 다리도 좀 잘라서. 아니, 아빠한테 물어봐.
파스타 리조또. 은겸아, 100일 축하해.
그게 있는지 알고 바로.
그러니까 울지 않잖아. 이게 봐봐. 아, 그러면 3시간 이내 안 돼.
신기하지?
눈물을 흘리면서 울잖아. 그럼 이거 내가 입력해볼게.
아이고, 포동.
은겸아, 애할머니, 그래, 할머니.
할머니가 안기 좀 크다.
오!
<laughs> 어머, 엄청 큰데?
예. 오, 세상에.
아주.
아니,
<laughs>
아주 배도 나왔다.
얼마나 잘 먹었으면 내가.
아니, 100kg 배도 나왔어.
세상에나.
모르는 거 같아?
<laughs>
달써? 달써 해주면 좋아하고 달써? 달써?
어, 딸기 달다.
응.
아, 자기 이뻐하는지 알아. 궁둥이 딸싹딸싹 하면은 딸싹딸싹.
안 해줘도 이뻐해. <laughs> 안 낄 거야? 아빠가 갚는다 그럼?
아들한테만 줄 수 있는 거야.
아, 그러네.
<laughs> 딸한테는 못 줘.
아, 이게 이렇게.
요새는 그걸 저렇게 또 만들더만.
예.
응.
오래전 때 토끼도 만들더만.
예, 특히 많이, 많이.
아,
어제 찍었나? 다?
어, 맞아, 찍었어.
세 개 딱 올려야겠다.
어.
깍 잡아.
입덧 그 약이 입덧 방지하고 해주는 그 약인데 그거
<laughs> 좋아서.
메롱하네 자꾸.
지들 편안한 거야.
위를 걸어다니지 마시고 양편 손잡이를 잡아주십시오.
돈까스 에그롤?
어, 맛있겠다.
하나 자야 보여.
하나?
저거 할까?
어, 끝에 요거?
뚜껑을 열고
아이고, 이뻐.
엄마 사진 찍어준다. 엄마 사진.
아이고, 이뻐.
엄마 사진. 엄마 사진.
갑자기 또 정색하네. <laughs> 아이고, 이뻐.
한 번만 헹궈줘.
엄마 사진.
응.
뭔 일인가 하고 눈을 뚜룩 뜨고 있다.
제가 지금 마음이 조금.
뜨거?
100일 축하해. 은겸아 100일 축하해.
은겸아 100일 축하해. 은겸아 100일 축하해.